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우리 한 절씩 기도합니다. 창세기 구 장
창세기 구 장 팔 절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우리 한 절씩 기도합니다.
십팔 절이라고 그랬는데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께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바로 여호와의 이세야 너다 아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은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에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며
셈과 야벳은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생각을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예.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하치에 그의 아버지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자, 오늘은 어, 복음의 사람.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이다. 그래서 우리는 완전 복음이다. 이 완전 복음 앞에 이 사단의 권세가 다 무너집니다. 우리는 늘 말 완전 완전 복음 속에 들어가는 이게 중요하다. 모든 사단의 권세가 저주 재앙이 다 무너지는 게 이게 완전 복음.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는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 완전 복음 속에 들어가는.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완전 기도적 복음 알고 우리는 완전 기도 속에 들어갈 때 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역사하니까 이 응답의 문들이 열리는 거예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오로지 기도합니다. 그래서 일 장 십사 절에 오로지 기도했습니다. 이 속으로 갈 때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완전 복음 속에 갈 때 이 응답의 문들이 하나님이 역사하신 완전 기도 속으로, 오로지 기도 속으로. 그리고 세 번째가 완전 전도. 이때 제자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완전 전도. 이 제자들이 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 제자도 함께 하늘과 땅의 권세 가지신 분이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하게 합니다. 완전 전도 속에 들어갈 때 곳곳에 하나님 예배에 대한 제자들과의 만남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이 그래서 이 복음, 복음은 뭐, 복음은 살리는 거예요. 복음은 뭐냐? 예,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참 우리의 문제에 다 해결하신 거예요. 우리, 우리, 우리의 죄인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계속 이 복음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인간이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사 절 하나님 형상이라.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합니다. 이게, 이게 복음이죠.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그렇게 만들었다. 근데 인간의 근본 문제가 언제 생겼냐? 우리의 근본 문제로 뭐야? 언약 놓침으로. 이 근본 문제는 뭐냐? 이 복음 놓치는 순간에 이 근본 문제 속에 또 빠지는 거야. 믿는 자도. 이게 창세기 삼 장 일 절 육 절. 근본 문제는 뭐야? 사단 문제, 죄 문제, 지옥 문제입니다. 이게 근본 문제야. 전부 사단 권세, 죄, 저주에 뭐야? 지옥 권세에 묶여 있는 거야. 이게 근본 문제.
그래서 복음은 이 근본 문제 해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해결책이 뭐야? 복음을 주신 거야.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야. 그래서 근본 문제 해결책은 복음. 그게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겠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인생 문제를 다 끝냈다는 거야. 그렇죠? 이게 복음이야. 참 왕, 우리의 모든 죄 저주를 사단 권세를 깨뜨린 참 제사장, 우리의 모든 죄 저주를 십자가에서 다 끝내신 참 선지자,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 요한복음 일 장 십 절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거예요. 바로 나의 주인. 그러면 우리의 인생 문제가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자녀의 그 축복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세상의 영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의 영을 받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성령을 받은 겁니다. 이 하나님 자녀. 그래서 우리는 모든 문제가 해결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자녀는 뭐야? 성령께서 뭐야? 내주하신다는 거야. 우리 예수님이 뭐야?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분이 뭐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오라 했잖아. 쉬게 해주겠다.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해결하시겠다. 성령으로 인도하시겠다는 겁니다. 우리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 따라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기도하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하시겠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됩니다. 알죠? 기도하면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가는 현장마다 뭐야? 이 사탄의 권세가 다 결박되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사탄 마귀 귀신아 따라가라.
참, 이, 이 하늘 군대, 우리 뭐야? 천군 천사들이 막 동원되는 거야. 알죠? 하늘 군대가 동원됩니다. 하늘 배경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어마어마한 하늘 군대. 우리 배경이 뭡니까? 시민권, 하늘 배경입니다. 하늘 배경, 하늘 시민권, 하늘 배경을 가지고 있어요. 천국 시민권. 그래서 진주와 서경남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증인, 증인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야. 증인이 뭐냐? 증거를 주시겠다. 알겠죠? 그게 증인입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면 권능 받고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복음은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 그래서 복음의 사람입니다. 복음의 사람. 오늘 본문에 누가 나왔어? 노아의 실수가 나온 거야. 노아의 실수가 나왔습니다. 창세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과 셈, 함, 야벳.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야.
방주에 나와서 온 땅에 자손들이 퍼져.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 노아가 뭐야? 포도 농사를 지었는데 포도주를 너무 많이 마셔갖고 뭐야? 벌거벗고 자는 거야. 알겠죠? 벌거벗고 잡니다. 이때 함, 이 허물을 들추어내는 거야. 함은 허물을 들추어내. 창세기 구 장 이십이 절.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에 나가서 그의 형제에게 알렸다 했어. 참, 이거 술 먹고 벌거벗어갖고 잔다. 이거 그냥 동네방네 떠드는 거야. 이거 막 허물을 막 들추는. 근데 셈과 야벳 허물을 덮어주는 거야.
야벳은 허물을 덮어주고. 창세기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근데 이십삼 절을 보면 셈과 야벳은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다. 이 야, 셈과 야벳은 뭡니까? 그걸 듣고 나서 다 옷을 가져가서 뭡니까? 어깨에 메고서 뒷걸음쳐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노아 얼굴이 뭐야? 그 하체를 안 보려고 돌이키고 가서 뒤로 가서 덮어줍니다. 근데 이십사 절 노아가 술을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 가나안 아비 뭡니까? 함. 이 저주를 받아갖고 형들의 종, 종의 종, 종이 되게 하는 거야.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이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는 거야. 셈에게는 뭐야? 생의 종을, 종으로 가나안은. 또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시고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신다. 이, 그래서 가나안이 뭡니까? 이 저주를 받아 종이 된 거야. 종이. 형제들은 다 종이 되게 한 거야. 근데 셈과 야벳은 하나님이 창대하게 하시고. 알겠죠? 홍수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다. 그래서 복음의 사랑은 뭡니까? 사람의 실수, 허물을 덮어주는 겁니다. 알겠죠? 그, 그게 복음의 사랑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이 문제에서 실수 생겼다. 복음은 뭐냐? 덮어주는 거야. 살려주는 거야. 알겠죠? 근데 율법은 뭡니까? 참 들춰내는 거야. 그래서 이, 이 뭡니까? 저 고통을 받는 거야. 재앙을 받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항상 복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복음은 항상 덮어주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복음을 적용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문제 속에서도 우리는 이 복음을 적용하는 것. 우리는 문제 속에서도 뭐야? 복음을 적용하는 것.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의 인생 문제를 뭐야? 십자가에서 다 끝냈다는 거야. 알겠죠? 이 복음을 적용하는 거야. 문제 속에서, 사건 속에서도 뭡니까? 복음을 적용하는 거야. 우리는 사건 속에서도 복음을 적용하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이 다니엘이잖아. 다니엘 육 장 십 절. 이 사자굴 사건 속에서도 뭡니까? 자, 복음을 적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주의 사자가 뭡니까? 그 사자굴 속에 다니엘 삼 장 팔 절 이십사 절 보면 풀무불 속에서도 우리는 절대로 절할 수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거고 그리 아니하실 자로 우리는 절할 수 없습니다. 복음을 적용. 문제 속에서, 사건 속에서 복음을 적용. 갈등 속에서도 이 복음을 적용하는 거야. 이 복음 적용하는 거야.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 오 절. 형들의, 형들과의 갈등 있잖아요. 형들을 만났을 때 뭡니까? 그래도 복음을 적용한 거야. 당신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뭐야? 앞서 보냈습니다. 복음을 적용한 거예요. 알죠? 이때 우리가 문제 속에 복음을 정리했다. 백년의 응답이 오는 거야. 그리고 뭡니까? 백 년 넘어서 천년의, 천년의 응답이 오는 거야. 복음을 적용한 거야. 하나님이 뭡니까? 앞서 보냈다는 거야. 당신이 한 게 아니라. 그래서 전 세계를 살리잖아요. 알죠? 그래서 우리는 문제 속에서, 사건 속에, 갈등 속에 복음을 적용하기 바랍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끝냈다. 그거 적용할 땐 하나님이 뭡니까? 그 속에 역사하시는 거야. 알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사람으로 한 주간 복음을 우리의 삶에 깊이 적용하는 한 주간 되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정말 이 복음을 살리는 것, 허물을 덮어주는 것. 그래서 이 우리의 문제 사건 갈등 속에 복음을 적용해서 백년의 응답, 천년의 응답을 받으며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복된 가문과 후대 교회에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 네.